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갈망하고 주님의 얼굴빛을 보길 원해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더욱 보고 그 나라의 소망을 두어 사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주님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가장 좋은 것을 더욱 간절히 구하기를 원하오니 성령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덮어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 주의 이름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 주께서 심판하실 때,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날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 주께서 심판하실 때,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 이러한 상급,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마. 날마다 주를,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제가 이번 주에 처음 학교를 이제 갔는데 한 사 년 만에, 네, 사 년 만에 가는 것 같아요. 근데 가서 저는 엄청 기대를 했거든요. 이제 오랜만에 친구들도 만나고 오랜만에 공부하면 재밌겠지 하고. 그래서 간 첫날에 제가 알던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laughs> 친구도 없고 공부를 하려니까 이건 머리가 여, 여태까지 안 써서 그런지 감도 안 잡히고 뭔가 아, 내가 왜 여기 왔나, 왜 여기 있나 싶은데 그러면서 약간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외롭게 두셨으면 하나님을 더 바라보라고 하시나 보다. <laughs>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근데 우리가 어느 곳에 있으나 우리가 세상 친구가 많으나 적으나 예수님만이 우리의 언제나 가장 큰 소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심판하실 때 정말 이러한 상급 받도록 주님의 잘했다 하시는 칭찬받는 성도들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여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는 나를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여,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 주는 나의 좋은 목자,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 예쁜 새들 노래하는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사랑하는 나의 목자음 나를 언제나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 주는 나의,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 나의 주님 강한 손을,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주는 나의 좋은 목자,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 저를 따라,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 내게 부족함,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을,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 나의 기쁨, 나의 기쁨, 내 참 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가 사나 죽으나, 내가 사나 죽으나 그 이름을 위하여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나를 받으소서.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을, 크신 능력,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내 평생에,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을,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아멘. 제가 월요일날 그렇게 학교에서 실망을 하고 나서 새벽 기도를 매일매일 했어요. 그래도 거기서도 기도를 좀 하려고. 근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소망이 주님께 있다. 나의 소망은 예수님이지. 내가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긴다. 나는 승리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나가니까 이제 외롭, 외로운 게 익숙해졌나 봐요. <laughs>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아, 정말 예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매일 아침마다 그렇게 고백을 하니까 정말 주님을 한순간 한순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내 평생에 우리의 사는 날 동안에 정말 주님의 선하심, 예수 이름의 능력이 우리 삶에 도움이 되시고 정말 우리의 능력이 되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사는 우리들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결한 신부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아버지 내 삶에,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나의 소망 나의 참 기쁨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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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아버지 내 삶의 모든 것 되신 주, 나의 소망, 나의 소망 나의 참 기쁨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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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예수님 내 삶의 가장 귀한 분, 예수님 내 삶의 가장 귀한 분, 순결하고 친절하신 주 사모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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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기쁨 되신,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기쁨 되신 나의 주. 아멘. 아멘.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그 기쁨을 발견한 자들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님이 우리의 소망이시고 기쁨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되고 싶으셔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을 오늘 이 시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더욱더 우리의 소망 되시고 주님이 더욱더 우리의 기쁨 되시고 우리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자들로 오늘 이 시간 세워주시옵소서. 함께 그러한 고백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셨습니다. 주님을 우리가 소망 삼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기쁨이 되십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욱 사랑하길 원하여 이 시간 모였습니다. 주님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주님의 사랑을 더욱 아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을 이곳에 부으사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는 방법을 배우게 하시고 온전한 성도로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예배자로, 찬양하는 자로 드려질 수 있는 주님 앞에 합당한 성도로서 주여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의 권능을 보여주시옵소서. 그 순결하고 순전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온전한 신부로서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